황해도에서는 무당을 만신이라고 부릅니다. 판소리 공연처럼 소리와 춤을 보여주던 전라도 무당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지요. 신기가 오른 만신이 칼노름을 합니다. 칼이 잘 벼려졌음을 혀로 확인합니다. 이는 액을 물리쳐내는 과정이기도 한데요. 소나 돼지 같은 제물을 바치는 타살굿은 전쟁이나 난리로 세상이 어지러울 때 피를 흘리고 죽어간 이들을 위로하고 대접하는 굿이라고 하지요. 황해도를 비롯한 한강 이북의 굿들은 신내림을 받은 강신무가 주관을 합니다. 신이 오른 강신무는 칼을 갖고 놀아도 날고기를 먹어도 탈이 나지 않습니다.
여 어느 성자는 내 아줌마야.
또 이렇게 신의 말을 전하는 공수를 내리기도 합니다.
통 많아놓고 몸살 수준이 많이 아프다. 허리 많이 아프다. 양을 내려놀린다. 가슴 시리고 아프다. 후시월에 좀 조심하고 넘어가셔. 한번 쓰러지면 내 몸속으로 크게 크게 놀랄 수가 넘어가고 그게 내 몸으로 이상.
하지만 강신무나 세습무나 한을 풀어주고 복을 빌어준다는 점에서는 다르지 않습니다.
혼을 다 이번에 들어서.
무속에서는 저주가 사실 없어요. 다 잘 되게 하고 잡기를 몰아, 몰아내도 항상 중요한 게 너도 먹고 물러나라거든요. 먹여서 보내요. 그래서 무속은 계속 화해하고 달래고 이게, 이게 주기 때문에 신들린 무당이라서 무서운 게 사실 없어요. 예. 단지 신의 속성상 이런 장군신이 들어왔다. 응? 그러면 장군으로서의 뭐 칼 같은 거 갖고 한다든가 아니면 한 많은 영혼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게 표현되는 거, 그럴 때에 어떤 캐릭터를 표현할 때에 그런 것이 좀 더 강렬할 뿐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신들린 무당이 굿을 하거나 세습무가 굿을 하거나 굿의 목적은 뭔가 그러면 신과 인간의 만남이에요.
그렇다면 신내림을 받아 무당이 되는 한강 이북의 강신무들이 모시는 신은 어떤 신들일까요? 만 가지 신을 모신다 해서 무당의 이름도 만신, 조상신부터 억울하게 죽은 역사 인물까지 다양한 신을 모십니다.
굿 현장에 등장하는 그 신들은 거의가 우리의 역사 속에서 민중을 탄압했던 힘들이에요. 관권, 무슨 뭐 병마, 무슨 죽은 귀신들, 뭐 하여튼 이런 것들. 그런 힘들이 신의 모습으로 와가지고 제일 먼저 하는 소리가 나는 이러이러한 위대한 신 아무개다. 너희들 나를 잘 대접하지 않으면 재미없다. 이런 협박과 공갈을 어, 이랬죠. 그럼 거기에 대해서 이제 무당이 중간에서 아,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뭐 정성을 다 했는데 이렇습니다. 뭐 좀 봐주십시오. 뭐 이 사람들도 그냥 막 굴러먹는 사람 아닙니다. 이 사람들도 이러이러한 조상의 자손이고 이러이러한 그, 그 훌륭한 터의 주인입니다. 뭐 이러면서 중개 역할을 하는 거죠.
황해도의 무당 김매물 만신. 최영 장군을 몸주신으로 모신 김만신은 인생이 바뀌던 그 순간의 기억이 아직 생생합니다.
어, 내가 스물다섯 먹고요. 어, 칠월 열이튿날, 열이튿날 저녁에요. 저녁에 밤에 열 시 한 이렇게 십 분 정도 그렇게 돼가지고서, 이렇게 해가지고서 밤에 갑자기 그냥 들어놓고 자려고 하는데 손가락이 그냥 달달 떨려요. 떨려서 그쪽에는 진이 막상 집에 와 있댔는데, 그래서 내가 이렇게 진 보고 나는 왜 이렇게 손이 기운이 없어 떨린다고 하니까 우리 진이 조금 뚝뚝했어요. 어, 돌아라 안 봐요. 그래서 두 번째 또 나는 기운이 없어 이렇게 다 떨린다고 그랬게 기운이 없어 이렇게 떨리면 사람이 사냐고 그래요. 그렇죠. 멀끔한 사람이.
열아홉에 시집와 평범하게 아이 낳고 살다가 스물다섯에 인생이 바뀐 김매물 만신. 하지만 무당으로 산 인생을 후회해 본 적이 없습니다. 자신을 필요로 하는 이들에게 힘이 돼주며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웃는 중생도 구해주고 아픈 사람도 낫게 해주고 죽을 사람도 살려주고 이런 좋은 일을 하고 가정을 지키고 살라는 거지 나쁜 일을 하고 신이 오는 건 아니거든요.